주님을 느껴봐요 마음으로. 언제나 곁에 계시잖아요. 주님을 안아봐요.
자, 회의록 낭독은 당회록에 공동의회록입니다. 오늘 적은 공동의회록에 그대로 받아서 적는 것으로 대체하기로 가하십니까? 예. 아니면 아니 마십시오. 가하십니까?
예.
통과. 이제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이제 공동회는 이것은 담임 목사 청빙에 관한 공동회이기 때문에 다른 회의를 못합니다. 그래서 빨리 그 폐회하자고 빨리 동의하세요, 누가. 폐회하기로 동의합니다.
회의하기로 동의합니다.
아, 사모님들 빠지고 권사님들 아멘. 또 다른 아니 박수 시작하네. 한 분이 더 폐회하기로 제창합니다. 한 분 더. 시작.
회의하기로 제청합니다.
제창합니다. 가십니까? 예. 그러면 지금 몇 시죠? 폐회하니 14시 33분이더라.
33
폐회 기도를 우리 김장선 장로님 마무리 기도 하고 폐회 선언하기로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것도 하나님이신데 정말 어려운 길을 돌아왔습니다. 우리 이영훈 목사님 우리 이끌어 주셔서 정말 어떻게 보면 일사천리로 진행된 것 같아 감사합니다.
아멘.
정말 우리 새소망교회가 더욱더 하나 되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교회로 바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청빙 공동의회를 통과하신 정대진 목사님 성령 충만케 하셔서 우리 성도들을 정말 영의 양식을 잘 공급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도와준 여러분들 우리 복 주시옵시고, 또 세운교회와 새소망교회가 더욱더 부흥 발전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폐회 선언합니다. 폐회하자는 결의에 따라 김장성 장로의 기도 후 회장이 폐회를 선언하니 동일 20, 14시 30, 35분이더라. 감사합니다. 끝났습니다.